네, 안녕하십니까. 서울중고차티비 허사장입니다. 오늘은 삼성 르노차라든지 현대나 뭐 여러가지 차들이 이렇게 정비 저 마크가 들어올 때가 있어요. 저 마크가 들어오면 당황하시는데, 이 차 같은 건 엔진 오일을 갈았는데 그 갈 시점에 설정을 안 해놔가지고 이게 뒤늦게 어, 아무 이상이 없는데 이런 마크가 떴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세팅을 리셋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. 빨간색 버튼이 나온 시점에서 위에 버튼을 길게 십 초간 누릅니다. 이때 당시 와이퍼의 맨 윗 버튼을 길게 십 초간 누르고 있으면 계기판에 오일 교환 시점이 나오게 되는데요. 이때 당시 이제 십삼 개월이나 나오실 때 이거를 차량을 떼지 말고 계속 누르고 있으면 차가 오일 점검 주기에 깜빡 깜빡 깜빡하는 화면이 뜨게 됩니다. 이 방법이 첫 번째 방법.
네, 안녕하세요. 서울중고차티비 허사장 조수 김건입니다. 오늘은 제가 허사장님을 대신해서 그 원래는 에스엠, 지금 타고 있는 차가 에스엠 파이브인데요. 이 에스엠 파이브에 빨간 점검등이 원래 차량 정비 시점이 필요합니다라는 그게 뜨는데요. 저희는 이제 그거를 지금 설정을 해놔갖고 안 뜨는 상태인데 어떻게 하면 그 설정을 초기화할 수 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지금 차량에 그냥 탑승해 있는 상태인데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스타트 버튼이 있잖아요. 이거를 두 번 누르는 겁니다. 브레이크를 안 밟고, 브레이크를 밟으면 시동이 걸리니까요. 이렇게 두 번을 누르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. 그럼 보이시면 원래는 이 여기에 정비 마크가 빨간색이 뜨는데요. 저희는 이제 그거를 지금 설정해 놔가지고 이렇게 와이퍼를 보시면 와이퍼 위아래로 내리는 게 있어요. 그럼 와이퍼를 이렇게 올리시다 보면 원래는 이제 그 빨간색 화면이 나와요. 거기서 이제 이거를 쭉 길게 누르면 되는데요. 저희는 지금 해가지고 보시면 여기서 차량 정비 시점 점검 주기가 나와요. 여기서 이제 와이퍼 아래 버튼을 쭉 누르면 오일 교환 시점이라고 나와 있는데요. 이 상태에서 떼시면 안 돼요. 그냥 계속 누르고 있으시면 오일 교환 시점 하면서 깜빡이게 됩니다. 이렇게 깜빡이죠? 그러면 깜빡이고 있다가 이제 멈추면 그때 버튼을 내리시고 떼시고, 그리고 그 후에 이제 다시 시동을 거시면 이렇게 내리다 보면 원래 빨간색 버튼이 나와 있던 게 사라집니다. 지금 사라졌죠? 예, 영상, 영상 마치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